안녕하세요, 냥냥이입니다. 고양이인데요. 오늘은 원블록 서바이벌 제가 처음으로 마인코인을 해서 산 거 해보겠습니다. 아, 비밀인데 실제로 제가 해봤거든요. 아, 여기 이제 How to Play가 있고 제가 계속 복사돼서 여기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근데 쓸데가 없으므로 저는 안 가져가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이게 엔더 포탈 같은 게 돼 있거든요. 자, 이제 컨트롤! 와, 와, 좌표! 아까 좌표 보셨나요? 자, 이제 이 게임 하는 방법은 이렇게 하면 빵빵거리는 돼지가 나옵니다. 돼지가 너무 일찍 나왔네요. 아, 돼지야! 돼지는 잠시 두고, 이제 나무가 나왔으니까 그 전에 확장은 좀 해줍시다. 8개의 블록이 마침 있으므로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동물들이 떨어지지 않을 방법을 사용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빌딩 블럭으로 흙만 사용해 줄 거고요. 나무는 너무 귀하기 때문이죠. 이제 저희 첫 나무를 캐줍니다. 저의 두 번째 나무를 캐줍니다. 저의 세 번째 나무를 캐줍니다. 저의 돌이 나왔었다면 이러면 안 됩니다. 당장 How? 아이씨. 자, 이제 당장 12개를 만들어주고요. 제작대 하나 만들어주고. 어? 오, 배틀도 만들 수 있네요. Battling battle. 그런 다음에 작업대를 여기 모수쾡이에 두고, 자, 이제 막대기를, 일단 저희는 곡괭이를 만들어줘야 하기 때문에 막대기를 한 세트 만들어주고요. 이렇게 퍼서주고요. 자, 이제 곡괭이를 만들어줍니다. 네, 첫 번째 칸에 있게 하도록 하죠. 막대기는 두 번째 칸에. 자, 이제 저희 첫 곡괭이를 사용해요. 저희 첫 돌을 캐줍시다. 그럼 저희 첫 조약돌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석기시대로 지나갈 시간이지만, 어? 어? 네, 맞습니다. <laughs> 아, 일단 그래도 음식은 나왔네요. <laughs> 근데 문제는 제가 실제로 치트를 썼습니다. 죄송한데. 평화로움으로 난이도로 해서 배고픈 뭐가 안 닳습니다. 그래서 인벤토리가 문제예요. 네, 상자를 <laughs> 만들겠습니다. 체스트. 번역이 잘못되면 가슴. 자, 이제 이 상자는 저의 리소스 상자로 하고 여기다가 넣어서 선인장 이런 묘목은 필요 있고요. 이런 것들을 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새 곡괭이나 도끼 이럴 때 죽어도 잃지 않게. 네, 묘목은 이 정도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흙불, 잔디블록, 아! 아까, 여러분, 저희 이제 철 곡괭이를 만들어야 할 시간이 왔어요. 자, 이제 바로 철곡을 두 개나 만들 수 있는데 전 하나만 만들겠습니다. 어? 아. 이제 막대기. 이제 저희는 흙을 확장 제품으로, 확장 재료로 이용하여 윈도우스 키를 눌러버렸네요. shift 키를 누르고 제가 못하는 스킬 능력을, 제가 이 스킬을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저를 시험해 보겠습니다. 와! 죽을 뻔했다. 자, 이제 저희의 새 돌곡괭이를 가지고 철을 캐줍니다. 철기시대가, 호박이에요. 일단 먼저 화로를 만들 재료가 없어요. 자, 그럼 이제 저희의 소중한 돌곡괭이는 2회용품으로 쓰고 호박은 그냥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때는 2회용품을 써줘야 해요. 근데 원래 이럴 때 기다려줘야 해요. 그러면 잔디가 이렇게 슉 퍼지거든요. 한번 생기면 이제 더 이상 할 필요가 없게 되죠. 잠시 기다리면 저희도 잔디를 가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저희는 화로를 만들 돌이 없기 때문에 정글나무 묘목, 이러면 근데 문제가 됩니다. 왜냐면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럼 아주 큰 게 팡 하고 올라가게 됩니다. 이따가. 근데 잔디 번지는 거 그냥 잊을까요? 그냥 잊어요? 네, 그냥 잊겠습니다. 어? 석탄. 석탄은 돌곡괭이로 캐줘야지 제맛이죠. 오, 매야, 안녕, 매야. 가위가 있다면 너를 잘라줄 텐데. 아, 자르는 게 아니라 털을 잘라줄 텐데입니다. 자, 매가 떨어지지 않도록 살짝 더 섬을 확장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떠다니는 섬을. 그리고 매를 때리지 않도록 노력하면서요. 오, 석탄 벌써 2개 얻었고요. 또 다른 나무를 얻었습니다. 오, 돼지야, 미안하다. 이젠 널 죽이지 않을게. 동물들의 음식이 있어야지만. 돼지 잔뜩 파밍 좀 해주고요. 오! 큰일 날 뻔했다. 자, 이제 저희의 나무 곡괭이를 죽여주겠습니다. 오! 돼지야! 위험하잖니. 다이아! 아, 여기서 진짜 하라고 하고 있네요, 지금 여기서. 어딨지, 그거. 화로 만들어주세요, 화로. 화로 먼저 해가지고, 호박 넣고, 석탄도 필요하죠. 원목은 넣고, 돼지 이런 블럭들은 흙도 잠시 넣고, 돼지 여기에, 아, 네, 흙이 필요합니다. 흙을 꺼내주고, 저 이제 제작 공간을 더 늘려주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다가 저희의 친구 화로를 넣어줍시다. 넣어줬. 화로 밑에다가. 자, 이러라고 여기서 게임이 다이아로 준 겁니다. 돼지야, 그러다가 너 죽을 수도 있어. 이게 빵 하고 올라가 버렸어. 자, 그 사이에 저희는 뭘 좀 해봅시다. 집을 짓겠습니다. 근데 집 지을 재료가 없습니다. 그럼 집을 짓지 않겠습니다.
오, 주크박스는 근데 다이아 필요해요. 아니, 잠시만요. 주크박스 제작법이. 노트북, 근데 저희는 음반이 없기 때문에 이게 다 구워지면, 오, 네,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로 가가지고, 철곡을 만들어줘. 여기로 가가지고 철곡을 철검을 만들어버렸어요. 그리고 돼지는 익사했고요. 대신 나무는 충분히 얻을 수 있겠네요. 괜찮아요. 걱정 마세요. 모든 게 다 괜찮을 거예요. 자, 이제 제 멍청한 능력을 없애고 그냥 저의 소중한 다이아몬드를 날려줍시다. 이런 거 돌곡으로 해야 해요. 이런 거 철곡으로 해야. 은매야! 방해가... 공간이 너무 좁으니까 섬 확장을 조금 해줍시다. 매야, 비켜줄래? 너가. 매야. 응, 좋았어. 매야, 비켜. 오케이, 좋았어. 매가 비켜줘서 저희가 이제 여기 쪽으로 건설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나머지 흙은 비상용으로 여기 넣어줍시다. 아니요, 그냥 두겠습니다. 근데 호박이 무슨 쓸모가 있는지는 모르겠네요. 저는 매우 매우 느리게 현재 플레이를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나무 곡괭이를 죽이는 일을 계속하겠습니다. 이제 석기 시대니까 나무용품 다 부셔버려야죠. 오! 네, 석기 시대입니다. 근데 철은 나무는 원래 곡괭이로, 삐유!
<gasps> 근데 저희는 모루가 없기 때문에 이건 죽어가고 <laughs> 있습니다, 현재. 자, 이제 이걸 완전히 죽여주겠습니다. 저희 곡괭이를 보면 조금씩 박아 달고 있습니다. 또 달았습니다. 오! 오! 이제 깨질 것 같아요. 왜 안 깨지지? 왜 안 깨지는가? <laughs> 왜 안 깨지지? 이제 깨질 겁니다. 깨질 겁니다. 네, 깨졌습니다. 저 처음으로 깨뜨렸고요. 네, 일단 처음입니다. 저는 계속 크리에이티브 모드만 했기 때문에 사실상으로 처음입니다. 저 한 개. 자, 이제 6개가 남았기 때문에 1, 2, 3. 저희 건축 공간도 확장시킬 거면 이쪽으로 한 블럭씩 확장시켜 줍시다. 자, 됐고요. 아, 드디어 철곡을 만들 수, 소야 비켜! 드디어 철곡갱이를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어차피 근데 철검은 필요 없어요. 그럼 이 돌도끼로 이제 이 나무를 부셔버릴까요? 부숴버릴까요? 자연을 사랑해야 하지만 이건 게임일 뿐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저 집을 짓고 싶습니다, 이제. 바닥은 창문나무여야 하겠죠? 이 제작 공간은 집으로 하고 싶은데. 자, 이제 이 나무 곡괭이는 비상용으로 쓰기로 하고, 이 잘린 나무들을, 아, 이럴 필요 없지. 아, 이럴 필요도 없지. 판자로 만들어 줍시다. 가죽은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네, 철이 다 구워졌고요. 드디어 저의 철곡갱이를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아, 네, 여기 있었네요. 우와! Behold the steel! 이제 저의 철괴를 넣어줍시다. 저희 막대기 하나 남은 것도 넣어줍시다. 이제 그리고 저의 돌곡괭이와 철곡괭이 위치를 바꿔줍습니다. 캐슬링을 해줍시다.
그리고 이거 수리도 할 수 수리할걸. 근데 수리하는 게 오히려 근데 실제로 이득이에요. 이제 이런 쓸데없는 걸 부숴주고 쓸데없는 돌곡괭이를 부숴줍시다. 오, lapis! 청금석이, 오, 뗐지! 뭐 나왔어요? 안장, 안장! 돼지야! 그때 돼지 껴 죽었었죠? 저희 돼지를 추모하면서 돼지가 또 나오길 기다립시다. 은매가 두 마리 있습니다. 잔디가 이제 확산되기 시작했어요. 꼬꼬! 꼬꼬야! 꼬꼬야, 저리 가! 너 여기 있으면 안 돼. 너 떼찌할 거야, 이러다가. 나 떼찌할 거야. 나 떼찌하는 거 싫어. 응, 오케이, 저리 가, 저리 가. 위험해. 동물들아, 여긴 위험하려면 여긴 작업 공간이란다. 문을 만들어야 할까요? Lapis! 근데 redstone은 안 주네요. 노트블록 100만 개 만들어서 땅땅땅땅땅땅. Redstone은 왜 안 주나요? 쓸데없는 청금석만 주고. 청금석은 무슨 쓸모가 있나요? 금이다. 금은 철곡으로 해줘야 하나요? 일단 금시대가 왔다는 거를 저희는 알게 됐습니다. 동물들아! 동물들아, 나 짜증나. 이러지 마. 이제 시간이 충분히 지났으니까 저희는 옆을 보면 여기 state라는 게 있는데, 여기 블록 마인드랑 머니가 있거든요. 그걸로 뭘 하라는 것 같아요. 아, 씨앗인 줄 알았는데 쓸데없는 묘목이었네. 이거 호박으로 호박 파이 만들 수 있지 않나? 네, 당장 만듭시다. 호박으로 호박 파이를. 아, 설탕이랑 달걀. 달걀은 꼬꼬한테서 얻으면 되고 설탕이 없습니다. 그럼 이건 다 버리겠습니다. 저희 철광석도 구울 겸, 그리고 화로를 하나 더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누가 그러겠어요? 더 필요할 수. 자, 저의 작업, 아, 네, 화로를 저 이런 거 저 완벽주의자예요. 실제로 그러진 않아 보이지만. 금광석을 챙겨서 저 일단 돌곡괭이를 죽여줍시다. <laughs> 그러기 전에 분명 석탄을 얻을 수 있겠죠? 아마도 그렇겠죠? 오, 네! 역시 전 천재입니다. 네, 전 천재는 아니고요. 그래도 저의 예측은 맞았습니다. 어? 금을 철로 캐야 하나? 여러분, 금을 철로 캐야 하나요? 저 잘 몰라요. 저 초보잖아요. 오! 꼬꼬야! 꼬꼬야! 왜 그렇게 위험한 짓을 하니? 놀랐잖아, 꼬꼬야. 네, 저는 꼬꼬가 죽음을 추모하겠습니다. 네, 운 나쁘게도 청금석만 잔뜩잔뜩 나와주고요. 네, 정말로 잔뜩잔뜩 나왔네요. 갑자기 어두워졌으면 왠지 모르겠지만 일단 갑자기 어두워졌습니다. 오, 이제 죽습니다. 죽습니다. 정말로 죽습니다. 진짜로 죽어요. 네, 죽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은매야 위험하셨니? 위험하셨니? 이제 여기는 금광석을 구워주는 용도로 사용하겠습니다. 석탄을 잔뜩 넣어주고요. 여기는 철광석을 구워주는 용도로 하겠습니다. 비켜, 은매야! 하지만 그 다음 단계는 오, 매야! 매야! 매야. 매 두 마리랑 은매 두 마리. 아, 근데 밀이 없어서 문제네요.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저희는 계속 작업만 하면 여기 넣어줘야 합니다. 아, 저희 이제 리소스도 조금 저희 이제 소지품도 좀 정리해줘야 하고요. 자, 전체 물품에서 일단 전체 참나무로 99개 넘게 만들 수 있어요. 하지만 막대기는 참나무 한 스택은 넣어줍시다. 그리고 많은 양의 흙을. 아, <laughs> 하마터면 빠져 죽을 뻔했네요. 꼬꼬야, 꼬꼬야 위험하잖니. 자, 이쪽으로는 이제 이만큼만 해줄 거고요. 이쪽으로는 계속 연장을 해줄 겁니다. 왜냐면 여기 집을 지을 거거든요. 문짝도 달아주고. 여전히 36개가 남아있습니다. 아, 이쪽으로 저는 <laughs> 연장하고 싶네요. 근데 집을 근데 저희 연구소에다가 두는 건 저는 좋지 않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동물들이 스폰되는데 집 안으로 들어오게 되니깐요. 매. 참고로 저는 현재 시프트 키를 누르고 있습니다. 안 떨어집니다. 안 죽습니다. 안 죽어요. 저는 절대 안 죽어요. 자, 이제 이 불쌍한 철괴를 이제 저의 금과 철을 회수해 줍시다. 자, 금과 철을 회수해 주고요. 지금 금곡갱이를 <laughs> 만들어 줍시다. 막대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금곡갱이를 만들어 줍시다. 이제 일단 막대기를 좀 만들어 줍니다. 제 불쌍한 한 개의 판자를 넣어주고요. 저의 호박들도 넣어주고요. 저의 청금석도 넣어주고요. 아, 은매야, 뭐하는 짓이니? 깜짝 놀랐잖아. 자, 이제 저희는 금곡갱이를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철곡갱이도 두 개나 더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쓸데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런 거 청금석 제가 효율적으로 복원하는 방법 알아요. 이거 청금석 블록 만들어서 하면 훨씬 더 줄일 수 있어요. 이 두 개는 아직 상자를 하나 더 만들어야 할 것 같네요. 자, 그럼 바로 상자 작업을 넣어줍시다. 이제 두 개를 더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이제 상자를 여기 위에 두고, 네, 완벽하군요. 잠시만요. 이거 화로 부셔야 합니다. 잠시만요. 아, 이거, 아, <laughs> 안에 있는 석탄 꺼내주고 철곡갱이를 사용해서 먹어줍니다. 자, 이제 저는 완벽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걸 싫어합니다. 그래서 저는 쌓아 올리겠습니다.
다들 그러죠. 다들 마크에선 다들 그러죠. 저는 쌓아 올리겠습니다. 근데 왠지 모르겠지만 일단 괴를 하나, 금괴랑 철괴를. 아, 잠시만요. 맨 밑에 거는 뭐 도구 같은 거 넣는 거고요. 두 번째 거는 나무, 세 번째 거는 아이템 같은 것들. 음식이나 그런 거. 첫 번째 건 이런 도구나 아니면 이런 철괴 같은 거 넣고요. 인챈트 북이나 이런 거 넣어주고요. 두 번째 서랍에는 나무나 호박이나 그런 돌같이, 네, 선장같이 블록을 넣어주고요. 세 번째 서랍에는 잡동사니를 넣어줍시다. 자, 됐습니다. 자, 이제 저희는 이 철곡갱이를 죽여줄게요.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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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오! 다이아! 네, 두 개밖에 안 나왔어요. 뗐지? 뭐야? 뭐 나왔어요? 네, 풀을 줬습니다. 일단 다이아는 잠시 여기 안전하게 보관해두고, 여기는 블록만 되니까 이런 것들 보관해주고요. 일단 조약돌도 여기 보관해줍시다. 필요 없잖아요. 맨 윗서랍에는 이것들을 보관해줍시다. 그리고 석탄을 가지고 가가지고 여기에 넣어주고 철광석도 여기에 넣어줍시다. 이제 모든 건 다 준비가 됐고 다시 철곡갱이 죽이기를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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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희한테 나무가 가장 중요하죠. 아, 그리고 선인장 아랫부분 보신 적 있으세요? 선인장 아랫부분 나무처럼 생겼어요. 진심이에요. 지금 보실 수도 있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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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잠시만요. 돼지가 왔습니다. 이 뜻은 감자는 넣고 안장을 챙겨라라는 소리죠. 저희는 이제 돼지를 탈 수 있습니다. 달걀. 이제 달걀은 충분히가 아니라 첫 번째 달걀을 얻어줬고요. 네, 그냥 계속 해줍시다. 떼찌 해주고요. 오, 블럭이 나왔습니다. 잔디 블럭은 인벤토리랑 보관해 줍시다. 아, 이런 선인장 미면 보여드리기로 했죠. 아, 선인장 모래에 설치되자. 자, 이제 인벤토리 좀 정리하고요. 꽃이 뭐 이렇게. 가죽으로 옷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응? 자, 이제 가죽으로 옷 입시다. 아, 부족합니다. 7개가 필요한데. 자, 그럼 가죽으로 옷 입는 건 까먹고, 이런 게 충분히 하고, 아, 이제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졌으니 이제 여기서 끝내기로 하겠습니다. 아, 저희 255개를 지금 했거든요. 옆에 보시면 Blocks Mind. 와! 네, 255원을 가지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